안녕하세요. 주정뱅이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팔월 롯데마트 주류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번에 방문한 곳은 롯데마트 양평점과 금천점인데요. 꽤 좋은 가격에 할인 행사를 진행 중인 제품이 몇 개 있어서 그것부터 먼저 안내해드리고 전체 상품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. 참고로 롯데마트 행사 상품에는 L.POINT 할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롯데 L.POINT 회원이면 누구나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며 특별한 조건은 없습니다. L포인트란 롯데그룹의 통합 마일리지를 말하는 것이며 그냥 L.POINT 어플 설치해서 등록만 하시면 바로 적용됩니다. 롯데마트 적립도 이걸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행사 상품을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맥켈란 십팔 년 더블 cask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올해 초에 확인했을 때 남대문 시장 가격이 삼십만 원 중반대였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경로 중에서는 가장 싼 가격이 데일리샷 어플의 삼십사만 오천 원인데요. 현재 롯데마트의 할인가 정도면 꽤 괜찮은 가격이라 생각합니다. 다음 발베니 십사 년 캐리비안 cask는 남대문 시장에서 약 십오에서 십육만에 거래되는 제품입니다. 이것도 가격 괜찮네요. 와일드터키 팔 년은 단종 후 일본에서만 판매되다가 최근 국내에 수입된 제품입니다. 남대문에는 물건이 없었는데 일본 현지 가격이 소비세 포함해서 대략 삼천삼백 엔 정도입니다. 일본이 술값이 정말 싸거든요. 메이커스 마크가 소비세 포함 이천이백 엔 정도니까 메이커스 마크와 가격을 비교해보면 롯데마트 할인 가격이 꽤 좋은 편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와일드터키 팔십일은 와일드터키 백일과 시중 가격 차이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. 다들 백일만 찾으니까 남대문에서도 제품을 잘 취급하지 않는 것 같고요. 백일의 남대문 가격이 사만 이천 원인데 마트에서 팔십일이 이 가격이면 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와일드터키 백일에 오십 점 오 도가 부담되신다면 이 제품으로 시작해보세요. 아페롤은 할인 행사를 하는데 잔까지 끼워줍니다. 남대문 가격은 삼만 원 내외인데 롯데마트에서 이만 칠천이백 원에 잔까지 받을 수 있으니 이득이죠. 마지막으로 버팔로 트레이스 가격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건 남대문보다 싼 가격이에요. 그래서인지 제가 방문했던 두 매장 모두 버팔로 트레이스가 매진됐더라고요. 만약 제품이 있다면 꼭 사세요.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팔월 롯데마트의 주요 행사 가격을 살펴보았습니다. 이어서 각 제품의 개별 가격을 보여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품 가격은 금천점, 양평점 순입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